Ready go! 어, 옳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아니, 나피디님 웬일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김 피디님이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대신 나왔어요.
어? 네. 아, 나는, 아, 맨날 그 칙칙한 남자만 보다가, 우리, 어? 나피디님 보니까 너무 이쁘네. 너무 상큼하고.
어, 근데 파트너 로우 씨 어디 가셨어요?
아, 로우는 오늘 다른 일을 갖고 제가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애견 훈련소를 왔, 찾아왔어요.
어, 어쩐지 개상이더라.
제가요?
네.
개띠예요.
아, 그래요?
예. 오늘 강아지가 어떻게 교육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개좋아하신다면서요?
나 지금 여기 물리는 거 알아? 야, 진짜 물려. 나 지금 땀, 땀 흘리는 거 봐, 지금. 뭐야, 저 강아지.
아니, 개좋아하신다면서요?
아니, 강아지가, 아, 저는 좋아하는 제가 저를 제 싫어하나 봐요, 저를.
오, 나 얘, 얘 무서워. 거기 있는 거 좀. 얘, 얘 꼬물이가 욕심이 많아.
꼬물아, 이것도 있다? 이것도 있다? 꼬물아, 봐봐. 이렇게 던져, 이렇게.
아, 얘, 얘 무서워 죽겠네. 은수 앉아. 공자 앉아.
야, 얘들아, 해봐.
꼬물이 앉아. 자, 던진다. 튀어.
주세요. 주세요. 아우, 저. 가자. 저. 이렇게 해야지.
오!
오, 나이스.
잘 자라.
야, 저 강아지 하는데 나는 못할 법 없지? 강아지가 하는데 우리가 못할 법 없잖아.
그죠?
있어. 줘봐.
간다. 은수. 맞았어. 맞았어.
한 번 더. 어, 오기 생기는데?
어, 맞았어. 은수 받아.
야, 오, 오기 생겨.
은수, 은수 받아. 은수. 자, 은수 간다.
아프겠다. 아프겠다. 아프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깝지? 아깝지? 한 번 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우, 씨. 아우. 아, 열받아, 씨. 될 것 같아.
어, 아까워. 자, 은수 받아. 아, 진짜. 이빨 깨질 것 같아, 오빠.
어! 야, 강아지가 고생하면서 얼마나 훈련받는 줄 알아? 어!
내 탓할 거잖아.
어! 우리 애들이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
아, 내가 더 힘들어.
아!
더 힘들어.
어!
형 피나요, 피?
강아지들 얼마나 더 고통스럽겠니.
이빨 부은 거 아니야? 잇몸?
지금 이거는 강아지 대신 한번 해본 거야.
내일 아플 것 같은데 내일. 네?
얼마나 힘든 건지.
쟤 내일 엄청 아플 것 같은데.
강아지의 고충.
어머니가 보면 속상.
손!
오.
어이, 이뻐요. 자, 이쪽 손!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옳지.
오.
앉아! 뽀뽀!
목소리 꼭 그래야 돼?
일반식 먹니? 뽀뽀! 위가 안 좋나 봐. 앉아! 앉아!
<laughs> 먹었으니까 됐다.
여기 또 하나 있다. 여기 있다. 다 앉아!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앉아! 앉아! 잘했어요. 얘 간식 없으면 남이네. 봉자야! 우리 봉자 일만씩 먹나 봐.
은수 앉아. 은수 앉아. 은수 기다려. 은수, 은수 손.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 봉자야! 강아지 맥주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와인을 강아지한테 선물을 할게요. 어, 강아지 와인. 자, 동자 <laughs> 테스트하세요. 자, 동자.
뭐네?
근데 뭔가 비슷해. 약간 보리 맛이 나는데? 한 잔해. 자, 야, 먹는 거 카리스마 봐. 그래. 그렇지, 잘한다. 달달이, 달달이. 한 잔 먹었으면 한 잔 주시게. <laughs>
은수 기다려.
대형견 얘네 일로 옮기자.
좀 이렇게 협조를 안 해주셔도 이렇게 많이 안, 협조를 이렇게 잘 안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게 이 강아지도 이쁜데.
아니야, 대형견이 낫죠.
그럼 대형이
남자인데. 예. 그런 거 게임 해야죠.
아이고, 여기 눈 무섭게 앉아, 앉으세요. 야, 점점 소장님이 너무 큰 강아지 계속 부르네. 너무 커 애들이. 근데 강아지가 점점 커져. 어떻게 된 거야? 기다려, 기다려. 아들아 기다려. 아들아, 아들아 줄게요, 줄게요. 기다려요. 애들이.
<laughs> 은수 오빠가 먹을 사료예요. <laughs> 얘들아, 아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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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그래, 나는 강아지와 함께야 오늘. 강아지와 함께니까 강아지가 먹는 밥그릇에다도 먹어야지.
한나?
그치? 제, 제 밥그릇은 이걸로.
밥은 견사에서 먹어야 돼.
선생님, 근데 이거 퐁퐁이나 뭐 이런 걸로.
괜찮아요.
아,
그냥, 그냥 뜨거운 물로 닦는 거예요.
깨끗해.
뜨거운.
애들이 더 깨끗해, 오빠.
그럼 사람보다 개들이 더 깨끗해.
앉아. 앉아.
아, 되게 깨끗이 닦으시네요.
아, 닦아야지.
너 뒤로.
강아지 사랑하신다면서요.
아, 사랑하지.
<laughs> 이거 사료랑 비슷하죠?
사랑하는데.
아, 네네네.
음.
사료라고 해도 되겠다.
그니까.
음. 구독자 여러분, 강아지와 이제 누가 먼저 빨리 먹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Ready go! 어, 옳지. 어.
어, 벌써 다 먹어가는데?
오빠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뭐?
끝까지 먹는 게임이에요. 얘가 와도 먹고 계셔야 돼.
아니 벌써 다 먹어가는데.
안 섞어요.
끝까지 해야죠.
세 개 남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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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초콜릿이야, 초콜릿이야. 먹으면 안 돼.
끝까지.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남았어. 오, 다 먹었어.
아니, 초콜릿 먹으면 안 돼. 몰래 먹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죄송합니다. 몰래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더 힘들어. 어머니 너도.
물 줘, 물 줘? 와, 장난 아니야. 걔 사료 진짜 빨리 먹어요. 어우, 시원하다.
좀 이렇게 낮추고 개처럼 이렇게 팔 짚고 이렇게.
아마.
진짜 계산이다.
어우, 잘 못 무시네.
선생님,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에?
<laughs> 먹는 게 아니고요. 선생님.
아니, 눈을 감지 말아요, 말아야죠. 그 눈을 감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선생님 되게, 되게 무서우셔.
눈을 감지 말아야죠.
아우.
그만하세요.
그만해.
예.